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최영순 교수티비 또 새로운 주제를 갖고 예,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 왜 중요한가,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하나님과의 만남이라고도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 어떻게 생각해 보면 너무 거창한 주제가 아닌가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요. 그 내용들을 좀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엉뚱한 얘기가 될지 모르는데 먼저 유행가 가사 두 가지를 좀 소개를 하면서 제 이야기를 하나하나 풀어가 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장윤정 씨가 부른 목포행 완행열차라고 하는 뭐 많이 알려져 있는 곡이죠. 그 가사를 잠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늦은 밤 홀로 외로이 한 잔 술에 몸을 기댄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참 애절한 가사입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꼭 또 마지막 기차란 게 더 가슴을 아프게 만드는 그러한 내용이죠. 서로 사랑하는 그러한 남녀가 있었는데 하여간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이제 헤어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은 기차를 타고 떠나고 또 한 사람은 이제 남아서 뭐 포장마차 같은 데 가서 한 잔 술에 몸을 맡기면서 그 자신들이 사랑했던 그러한 것들의 끝을 가슴 아프게 이렇게 맞아들이면서 뭐 옛날에 그 즐거웠던 그러한 많은 추억들도 되새기는 그러한 내용들이죠. 그렇지만은 이제 안녕히 가라는 그러한 인사도 하지 못하고 헤어지고 마는 그러한 안타까운 내용입니다. 또 하나는 그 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나훈아 씨의 테스형이라고 하는 그러한 가사입니다. 뭐 많이들 알려져 있는 노래죠.
아, 읽어보겠습니다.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형, 소크라테스형, 사랑은 또 왜 이래? 너 자신을 알라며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어? 모르겠어, 테스형. 이렇게 이제 가사가 진행이 됩니다. 아마 소크라테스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유행가 가사를 쓰는 경우도 아주 드문 경우 같은데요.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처음인 것 같은데, 하여간 이런 놀라운 어, 철학자가 이런 또 유행가에 등장한다는 것도 참 대단한 일이고, 어, 이 내용도 굉장히 그, 어, 가슴이 예, 저리는 그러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뭔가 열심히 살려고 노력은 하는데 또 내일이 또 오고 만단 말이죠, 보면. 근데 이게 너무 세상이 힘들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모르고 또 사랑도 잘 맺어지지가 않아가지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제 하소연을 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돼? 나 어떻게 살아가야 돼? 이렇게 이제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 이란 유명한 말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는데, 과연 그 말을 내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잘 모르겠다 하는 그런 참 가슴 아픈 고백이죠. 이 두 가사에서, 이 유행가, 두 유행가 가사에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이 우리 마음대로 잘 풀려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많이 인생이 이제 꼬여가는 것이죠. 아, 나는 지금 이 사람과 이렇게 사랑을 해서 이렇게 좋은 가정을 꾸리고 행복하게 이렇게 살고 싶은데, 아, 왜 이렇게 이게 인생이 어, 잘못 꼬여서 이렇게 또 가슴 아프게 헤어져야 되는지, 또 테스형 같은 경우는 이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사실 특히 또 요즘 같은 상황에서 얼마나 힘든 사람들이 많이 계십니까? 특히 소상공인 분들. 예, 저도 이렇게 아, 길거리 다니다 보면 음, 문이 닫혀 있는 그러한 식당들을 접하게 됩니다. 볼 때마다 너무 참 마음이 무겁고 아픕니다, 사실. 오죽했으면 열심히 했던 그러한 식당 문을 닫겠습니까? 뭐 그것뿐이겠습니까, 또?
직업을 잃고 길거리에 나선 분도 계시고요. 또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를 한다고 하지만 이게 앞으로 취업이 또 어떻게 될지 걱정하는 그러한 졸업을 앞둔 그러한 대학생들도 참으로 많이 있고요. 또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특히 고등학교 학생들, 이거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인지, 내가 왜 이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것인지, 내가 왜 학교를 가야 되는 것인지 그런 의미를 몰라가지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가 특히 싫어하는 그러한 컴퓨터 게임에 빠져 있어가지고 뭐 어떤 땐 게임 중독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서 또 집안에서 서로 다투고 어, 엄마는 너 이래가지고 어떻게 대학 가려고 하느냐 하는 그런 얘기를 듣고, 또 자식들은 자식들 나름대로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알아서 내 인생 살아간다고 또 이렇게 하다가 또 서로 언쟁이 높아지고, 예, 이러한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또 심지어는 야, 이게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할 바를 몰라서, 어떻게 살아갈 바를 몰라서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러한 경우들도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참 안타까운 상황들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해결책을 우리가 모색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제 이 유튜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먼저 우리가 인생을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말이죠, 절대자와의 만남을 잘 맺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인생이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주제를 갖고 여러분들과 말씀 나눌 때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와 다른 존재와의 만남을 통해서 서로 도와주고 사랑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다. 이렇게 제가 정의를 내린 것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인간은요, 여러분, 혼자서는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아무리 자기가 힘이 강하고 능력이 있고 하더라도 혼자서는 인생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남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물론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특히 인생을 길게 내다보면은 절대자의 만남, 절대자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요, 인생에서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러한 유튜브를 오픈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절대자가 왜 나와 연관이 되는 것인지, 그걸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리스찬이니까 하나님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왜 이 땅을 만드셨고 나에게 왜 생명을 부여했는지 그걸 깨닫는 것이 무엇보다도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여러분. 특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많은 전국의 어머니들이 계실 수 있을 수가 있는데요. 아이들한테 무조건 공부하라, 공부하라. 그래서 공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뭐 다른 일들도 마찬가지예요. 사업을 하는 것들도 마찬가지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그렇고, 결혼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많은 것들이 이 하나님과 우리들 인간과의 어떤 그러한 결속이라고 할까? 그런 것들에 대한 중요한 깨달음을 갖지 않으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적으로 말씀드려서 사실 그렇습니다. 제가 거기에 이제 하나의 큰 주제를 또 붙여놨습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암호를 해독해보자, 이렇게 제가 인생을 그 주제를 붙여놨는데요. 물론 이 암호 해독이란 말은 어, 실존 철학자 가운데 한 사람인 독일의 야스퍼스라는 철학자가 있는데, 그분이 자신의 에, 그 철학책에서 다양하게 썼던 그러한 개념입니다. 사실은. 뭐 그렇게 어려운 말은 아니죠. 암호 해독이니까. 물론 그분이 얘기하는 암호 해독은 조금 더 철학적으로 좀 여러 가지 그 뉘앙스를 갖고 있지만, 저는 그분의 그러한 그 개념에서부터 인생 자체가 암호다, 저는 이렇게 푸는 것입니다. 또 절대적인 하나님, 우리가 다 알 수 없습니다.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온 우주를 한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예전에 천문 기상학을 전공한 그러한 교수님과 같이 교수 연찬회가 있어가지고 하룻밤을 같이 호텔에서 이렇게 같은 짝에 대해서 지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그 천문 기상학 그 전공하신 교수님 말씀이 이 온 우주의 별이 얼마나 있는지 아느냐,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저는 이제 알 수가 없었죠. 그래서 아, 저는 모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하여간 그분의 말에 따르면 지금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벌써 한 삼십 년 좀 전의 이야기니까. 근데 대략 그분의 말씀에 따르면 십에 이십팔 승계의 별들이 온 우주에 펼쳐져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걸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십에 이십팔 승. 그러니까 뭐, 뭐 어마어마한 거죠, 사실은요. 단시, 백천, 만, 십만 이렇게 해서 다 그 셀 수 없을 정도로 공이 스물여덟 개가 붙은 것이니까 어떻게 다 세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laughs> 그렇게 많은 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분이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최 교수님 같은 분을 생각해서 제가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하나 생각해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뭡니까? 라고 얘기하니까 대천 앞바다의 모래알 개수를 혹시 아십니까? 또 이렇게 물어봐요. 예, 대천 앞바다에 있는 모래알 개수를 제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예. 그랬더니 그분 말씀은 아, 이런저런 계산법이 있는데 십의 십팔 승개가 대천 앞바다에 있는 모래알 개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궁금하시면 나중에 대천 해수욕장에 가셔가지고 <laughs> 모래알을 한번 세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분의 말에 따르면 십의 십팔 승개가 대천 해수욕장 모래 개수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분 말씀이 이제 그렇게 하면 대천, 대천 해수욕장 같은 그러한 에, 그 모래알이 이제 십의 이십팔 승과 십의 십팔 승이니까 그러니까 단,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죠. 그러니까 대천 해수욕장 같은 것이 십억 개가 그 모래를 갖고 온 우주에 퍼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한 거죠. 도저히 인간의 머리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많은 그러한 온갖 행성과 위성과 별들이 지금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칸트도 자신의 그 묘비명에다가 인간의 마음에 아주 놀라운 것이 있는데, 경이스러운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내 머리 위에 반짝이는 하늘의 별들이고 또 내 가슴에 있는 도덕 법칙이다. 뭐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만은, 뭐 양심이라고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자체를 생각해보면 놀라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보면 여러분, 이 온 우주에서 말이죠. 이 온 우주에서 지구라고 하는 이 자그마한 별은 말이죠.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사실은. 예. 제가 여기 책상에 이렇게 먼지를 하나 묻혔는데 여러분 보이십니까? 안 보이시죠? 이게 너무 작아서 말이야. 안 보여. 그보다도 더 작은 겁니다. 이 지구라고 하는 이 땅덩어리가 여러분. 그 중에서도 칠십 몇억 명 살고 있는 그 과정에서 그 중에 한 명으로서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먼지보다도 작은 먼지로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비스럽게 이런 우리들이 온 우주를 생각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인간의 마음 깊숙한 내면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 이것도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네.
신비 자체입니다, 이것이. 그걸 이제 저는 야스퍼스의 말을 빌려서 암호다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암호입니다. 이 온 우주도 암호예요. 하나님 그분도 암호십니다. 다 알 수가 없어요. 인간이 도저히 어떤 능력을 갖고 있더라도 다 파악할 수 없는 그러한 세계입니다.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렇지만 우리의 생명의 뿌리이신 그러한 절대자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를 내팽겨 두시질 않고 그걸 풀 수 있는, 암호를 해독할 수 있는 그러한 키를 제공해 줬어요. 그것이 뭡니까? 그것이 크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온 우주 자체입니다. 이 우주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쉽게는 뭐 자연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또 하나는 성경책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너무 힘들어요. 그냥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동차를 몰 때 요즘은 좋은 것이 나와 있죠. 그게 뭐냐면 이제 내비게이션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스운 말로서 내비게이션에서 이야기하는 어, 그 아가씨의 말을 잘 듣고 운전하게 되면 실수하지 않는다. 예. 그래서 뭐, 어, 특히 남자 같은 경우에는 자라날 때는 어머니의 말씀을 잘 듣고, 결혼해서는 부인의 말을 잘 듣고, 어, 자동차를 몰 때는 어, 내비게이션 아가씨의 말씀을 잘 들어라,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예. 그 내비게이션을 왜 우리가 따라가야 됩니까? 미리미리 알려주는 겁니다. 앞으로 뭐가 나타납니다. 신호등이 어디에 있습니다. 또 어디에서 좌회전해야 됩니다. 아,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하나 알려줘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제 우리의 목표까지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한 인생의 내비게이션을 갖고 있는 그러한 키가 저는 고전이라고 생각하고, 특히 고전 가운데서 성경책 같은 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너무나 좋은 그러한 인생의 내비게이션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라고 하는 자동차를 여러분들이 운전해서 가는데 이 내비게이션을 갖지 않고 운전해 보게 되면 너무너무 힘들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길로 가야 될지 모르니까 목표는 여기인데 다른 길로 가게 되는 것이고 말이죠. 목표는 절로 가야 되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것이고 얼마나 힘들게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어, 그러한 삶의 내비게이션으로서의 고전, 특히 성경 같은 것은 아주 중요한 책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아까도 그 유행가 가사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인생이 내 마음대로 풀리지 않을 때 굉장히 불안하게 됩니다. 그걸 뭐 이제 실존 철학자들은 실존적인 불안이다 이런 표현을 썼지만, 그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지위에 있든 간에 얼마만큼 많은 돈을 갖고 있든지, 예? 얼마만큼 좋은 집에서 살든지, 얼마만큼 훌륭한 자동차를 몰든지 그런 것과는 관계없습니다. 인간의 삶에 있어서는 죽음이라고 하는 그러한 한계 상황이 있는 것이고, 그러한 것을 갈 때 항상 인간은 불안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걸 벗어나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신앙이 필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이야기를 정리를 하면, 도대체 내가 누구고 내가 어떤 길로 가야 되는 것이고 내가 얼마만큼 우리의 삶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고 하는 것을 찾아나가는데 하나님이 절대적인 의미를 갖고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삶의 뿌리를 모르게 되면 내가 어떤 길로 가야 될지를 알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분이 우리한테 너무나 놀랍게도 너무나 감사하게도 파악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제시해 줬습니다. 그것이 하나는 우주와 자연이라고 하는 세계고 또 하나는 성경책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만은 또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분의 의미는 이제 또 다른 콘텐츠에서 제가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그 힘들게 살아가시지 마시고 삶의 내비게이션을 우리가 잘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성경책이 어떤 책이고 또 고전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과 어떤 만남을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인가, 또 예수님의 의미는 무엇인가, 그래서 우리의 실존적인 불안을 우리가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또 다른 주제를 갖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힘듭니다. 그러나 또 저와 더불어서 삶의 지혜를 갖고 이 어려운 인생길을 잘 헤쳐나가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열심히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